와우.
진단평가는 여태까지 논술을 공부해온 과정을 종합적으로 한번 시험을 봐서 내가 이제 실제로 어떤 대학에 원서를 쓰고 논술 시험을 보는 게 적절한지를 판단해 볼 수 있는 시험이에요. 그동안 우리가 봐왔던 진단평가 3번 동안 봤죠. 이 진단평가는 그 각각의 과정을 제대로 이수했나 이걸 평가했던 거라면, 이번 진단평가는 이제 실제로 실전, 나타난 데이터, 그 다음에 평가, 나의 평가, 이걸 토대로 우리는 수시원서를 지원할 때 그 참고 자료를 활용을 할 거예요. 논술로 어떤 대학을 지원하려고 하려면 그 학교에서 어떤 유형의 시험이 나온지를 확실하게 알아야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확인하고 그리고 적절한 원서를 지원해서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시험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 대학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여러 가지 대학들이 한 두세 문제씩 문제를 내다 보니까 유형들이 다 다르겠죠. 굉장히 많이 나타나겠죠. 뭐 단순히 산술적으로 하면 80개, 90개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거의 비슷한 유형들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압축해서 본다면 정말 많이 쪼갠다고 하면 8개에서 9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유형을 쪼갤 수가 있어요. 가장 기본 틀이 되는 유형들, 예를 들어서 분리요약이냐, 아니면은 단순하게 설명하는 거냐, 비판하는 거냐, 아니면은 뭐 주장형 대안 제시, 그러면 자료 해석을 어떤 방식으로 수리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구분되었을 때 가장 많이 등장하는 문제 유형들 있죠. 그 유형들의 가장 적합한 문제들을 저희가 찾아내서 시험을 구성하는 것이죠. 우선 레포트를 구성할 때 학생들이 저희에게 줘야 될 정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일단 6월 평가원 모의고사 성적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신의 내신 성적. 이게 왜 필요하냐면, 뭐 논술인데 이게 왜 필요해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두 가지 맥락이 있어요. 첫 번째는 논술에서도 분명히 최저 기준이 있기 때문에 최저 기준을 충분히 충족할 수 있는지를 간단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 자료로서도 필요하고, 또 하나는 정시를 아예 생각하지 않고 수시를 원서를 쓰진 않죠, 우리는. 그러니까 우리가 6월 평가원 모의고사 결과를 통해서 정시를 감안했을 때 어느 정도 수준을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다. 그러면 그걸 토대로 다시 한번 그 수시 논술 지원 여부를 어떤 대학을 할지를 결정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참고 자료로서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내신도 어느 정도 영향력이 있죠. 아주 뭐 한 3, 4등급 이상이면 사실 내신 영향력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내가 6등급, 7등급이 너무 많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판단해 볼 수 있는 거. 그래서 처음에는 정시로 우리가 지원했을 때 어느 정도를 예상할 수 있는지를 가볍게 한번 판단하고, 그리고 그 진단평가 결과를 통해서 각각 유형별, 우리가 이제 가장 중심으로 본 유형들이 있어요. 그 유형별 평가 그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유형을 어떤 대학에서 쓰는지, 그래서 내가 그 대학을 지원했을 때 가능성이 좀 좋은 편인지, 아니면 보완할 점이 많은지, 아니면 이 대학은 아무래도 나랑은 안 맞는다, 내가 보완할 게 너무 많다, 뭐 이런 식으로 이 자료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걸 간단한 상담을 통해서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나중에 레포트를 받으면 뭔가 수시 지원의 방향이 확 생길 수 있을 겁니다.
자, 진단평가 점수가 안 좋게 나올 수 있죠. 뭐 시험은 원래 그 컨디션이라든가 아니면은 내가 원래 평상시엔 이 유형을 잘했는데 왜 오늘은 잘 안 풀리지? 이렇게 될 수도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는 시험에 대한 연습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실제로 그 시험을 치렀을 때, 정말 그 시험을 치렀을 때 여러 가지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고, 그리고 평소에 잘 되는 거 안 될 수도 있고, 뭐 잘 안 되는 게 잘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진단평가를 받는데 내가 아, 이거 조금 안 좋게 나왔다 라고 하면 우리는 두 가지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생각하면 뭐냐면 하나는 아, 요게 내가 평상시에도 안 됐는데 아, 진짜 잘 안 되는구나, 그럼 이 유형을 안 보는 대학을 좀 선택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가는 거고, 평상시에 이러지 않았는데 진단평가 때 조금 안 좋게 나왔다고 생각하면 아, 내가 실전에 좀 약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보완이 좀 많이 필요하겠구나. 그래서 그것만 보완하면 결과적으로 실제 시험을 치렀을 때 충분히 좋은 결과가 얻을 수 있겠죠. 자, 8월 진단평가는 일단 정규반 학생들, 4권 정규반을 지금 수강하고 있는 학생들은 8월 11일 목동러셀을 시작으로 정규반 수업 중에 시험을 한번 치르게 됩니다. 그러니까 수업이 한 주차 밀리겠죠. 자, 그런데 연대반 학생들은 진단평가를 일단 치르지 않아요. 왜냐면 연대 시험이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우리가 수업 한 번 한 번이 되게 아쉬운 상태거든요. 그래도 나는 연대 말고 다른 학교도 확인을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학생들도 진단평가를 치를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학생과 더불어 지금 우리 박기호 논술 수업을 듣고 있는 있지 않지만 논술을 지금까지 공부를 해왔다. 근데 아, 내가 공부는 하고 있고 첨삭도 받고 하고 있는데 좀 객관적으로 나를 평가할 수 있는 게 필요하다. 그러니까 인강으로 공부하던 친구들, 아니면 나름대로 다른 방식으로 논술을 공부하고 있던 학생들, 그런 학생들도 저희 진단평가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진단평가를 보는 방법은, 자, 안내를 보시면 8월 15일, 8월 16일, 8월 17일 3일 동안 박기호 논술학원에서 진단평가를 치릅니다. 토, 일, 월이죠. 8월 15일, 16일, 17일. 17일은 공휴일이에요, 이번에. 그래서 이 3일 동안 박기호 논술학원 본원에서 2시부터 5시까지 이렇게 진단평가를 치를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박기호 논술 안 다니고 있다, 아니면 나 연대반이라서 수업 시간에 안 봤다, 이런 친구들은 자기의 논술 실력, 그러니까 전체적인 논술 실력을 검증하기 위해서 이 진단평가를 치르면 꽤 많은 도움이 될 거고, 똑같이 리포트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리포트를 받아서 내 실력을 객관적으로, 그 다음에 유형별로 어디에 강점이 있고 어디를 보완해야 될지 뭐 그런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